어서오세요.
짤뱅이 이유를 서술하시오.
아, 뭐 짤뱅이 이유는 원래 사실 오늘 휴방을 할까. 오늘 와이프 생일이라 와이프가 일한다 그래가지고 잠깐 일한다 그래가지고 그동안 나도 일하려고. 자, 일단 좋은 소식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원래 기쁜 건 나누면 배가 되니까. 근데 어떻게 언제 이렇게 빨리 다이아를 간 거야? 뭐 이렇게 급하다고. 일단 오늘 짤방이니까 큐는 빨리 돌리자.
소환사 한 명.
아, 나 오늘 씨 고수달 때문에 고수달 놀리려고 방송 켰는데 이거 저 오늘 세 판 하고 갈라 세 판 다 지는 거 아니야? 아씨, 개빡치네. 존나 할맛 안 나네 진짜.
적이 미쳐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방송하지 말 걸 그랬어. 아, <laughs> 휴방할걸! 휴방하고 와이프 옆에 있어줄걸. 여보, 내가 15만원 벌어갈게. 어?
그냥 너랑
뭐야? 온다 온다. 야, 여기, 아, 이 새끼야, 또 부시에 들어와, 이 개새끼. 부시로 와.
안녕, 유일한 친구. 이따 같이 놀자. 좋아. 적당히 좀 해.
내가 먹어라. 아씨, 쓰레쉬가 먹었네.
First Blood. Double kill.
나이스. 됐다. 그건 됐어. 너 점멸 없잖아, 이 새끼야. 예, 이러면 끊었지롱. 어, 점멸이 있었네. 점멸이 있어도 죽었다는 거죠. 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못된 정보가 오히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어줘야 되는 데가 아직 많구나. 알아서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와, 이렇게 공격적으로 할 줄이야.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알아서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이씨, 진짜, 진짜. 아이, 진짜. 아니 뭐야, 그냥 와가지고 그냥 뭐라도 써보지. 그냥 다 거가지고 구경하고 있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쳤는데.
적 더블 킬.
아니 미니언을 라인 박은 다음에 그냥 천천히 해도 되는데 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텔, 텔, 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졸라 할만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늘 나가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나 얘랑도 좀 약간 궁합이 안 맞는 것 같다. 내가 뭐 하면은 우리 팀 원딜 풀이 빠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방금 있었지 않았어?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WQ.
더블 킬.
밑에 있는 애들이 우리 미드 상황을 안 봤나봐. 이거 죽지마 진짜. 시간만 끌어봐. 피해.
적을
있는 거 아니 여기 있나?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야, 오케이 오케이. 애교로 봐줄게. 오케이. 바보인 척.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둘 다 노플.
적 더블 킬.
진짜 말도 안 돼. 와, 진짜! 그 뭐야, 라위 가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와, 근데 진짜 우리 진짜 오합팀이다.
적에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에이씨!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따가. 아따가. 트랙 밟아서 돼질 뻔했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얘 지금 조냐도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 죽나 했네. 내가 원하는 팀만 뜨면 너네 다 뒤졌어. 고구마씨, 너 기억나지? 탑드레이븐 쿠방 가면 어떻게 되는지. 얘 원콤 내는 거 진짜 크다. 아, 이럴 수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 아, 뭐해.
더블 킬.
버그인데? 아, 졸라 세다. 아, 묘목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형제 자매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화난다.
적을 쓰러뜨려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우스 어디다 쓰냐? 이걸 들어간다고? 난 막을 거야. 턴 끝나면 들어가자. 나의 최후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여보, 오늘 방송 괜히 켰나봐. 미안해, 돈 못 벌어가.